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의 그 모습을 보게 되면 빛을 만드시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다 평가를 내리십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리고 바다와 육지를 만드시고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 다음에 일 장 삼십일 절에 가서는 이제 총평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 다 만드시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하나님이 평가하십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 만드셨으니까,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만드셨으니까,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만드셨으니까 그 만드신 작품이 얼마나 대단하시겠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도 야, 너무 좋구나, 보기에 너무 좋아, 이렇게 평가를 내리셨다라는 것을 볼 때에 충분히 우리는 멋진 이 우주 만물을 하나님 만드셨다라는 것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은 이 창세기 육 장에 오게 되면 하나님이 만드신 우주 만물로 인하여서 한탄하신다라는 말씀이 나와요. 육 절에 봐도 땅 위에 사람 지었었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또 칠 절에 가보니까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합니다. 아니, 이게 이런 일들이 있을 수가 있나요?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시잖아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잖아요. 무엇이 부족하거나 모자라거나 뭔가 어떤 결점이 있으신 분은 아니신데 어떻게 이런 하나님의 이 한탄하심, 이런 모습들이 나올 수 있을까? 이 한탄한다는 말은 후회했단 말입니다. 하나님이 후회하셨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문자 그대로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당신이 하신 일에 대해서 후회하신다라는 뜻으로 보이죠. 그런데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 말과 완전히 정반대가 됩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이 말씀과 연결해 보면 안 맞아요. 창세기 육 장에서는 하나님이 후회하셨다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민수기 이십삼 장에서는 어찌 인생이 아니신 하나님께서 후회가 없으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거짓말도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후회도 없으시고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은 반드시 행하시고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행하지 않는 법이 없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면 왜 창세기 육 장에서 하나님께서 왜 이런 표현을 사용하셨을까? 이것은요, 인간의 타락에 대해서 하나님이 안타까운 심정을 가지고 인간적인 표현을 한 겁니다. 하나님의 표현이 아니에요. 인간적인 표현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신학적으로 이것을 신인 동형적 표현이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이 인간처럼 표현하셨다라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육 절에 보면은 마음에 근심하시고라는 말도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 염려, 근심한다라는 이 말은 어떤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하고 그런 의미를 말하지 않습니다. 이 단어를 직역해서 해석해 놓은 것을 보게 되면 그의 마음에 새기셨다, 이런 뜻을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인간의 비극적인 타락 상황을 보신 하나님께서 마음속 깊이 새겨진 극심한 아픔을 느끼셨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한탄하시고 하나님 마음에 근심하신 이런 표현은 인간적인 측면에서 안타까움을 표현한 것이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간적인 표현으로 후회하시고 염려하신 이런 모습을 드러내셨다면 하나님이라면 이 문제를 아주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지금 아담 후손으로부터 많이 번성한 이 하나님의 창조물들을 하나님이 그냥 딱 썰어버리시고 재창조하실 수 있죠. 하나님께서 이런 표현을 안 하셔도 됩니다. 후회하셨다, 염려하신다, 이런 표현을 안 써도 되시는데 왜 이런 표현을 쓰셨냐면은 하나님께서 죄인을 향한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사랑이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안타까워하고 인내하시고 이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갈망하시는 그런 마음이 하나님 마음속에 있다 보니까 하나님이 후회하시고 염려하신다라는 표현을 쓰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표현을 쓰면서도 노아 홍수를 일으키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참으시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노아 홍수가요, 한순간에 일어난 사건이 아닙니다. 노아 홍수는요, 굉장히 오래된 하나님의 인내와 참고 견디신 그런 모습들이 여기에 많이 나타납니다. 오늘은 먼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던 이 시대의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우리가 먼저 살펴봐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하시기 전에 노아 홍수가 금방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님이 심판하시기 전에 하나님이 이 시대의 사람들에게 주셨던 그 경고의 메시지를 우리가 봐야 돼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의 사명은 뭔가? 하나님이 주신 그 기회가 뭔가? 그것을 발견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자가 되기를 소망해요. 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죠. 그리고 사람의 딸들이 나타나요. 도대체 이 사람들이 누구냐 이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들은요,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을 말해요. 사람의 딸들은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녀들을 의미해요. 자, 그래서 사람의 딸들의 대표적인 첫 조상을 꼽으라면 가인을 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인의 후손이 쭉쭉쭉쭉 내려가서 사람의 딸들이 되었다라고 우리가 이해하면 되고요. 자, 가인은 어떤 인물이에요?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으심으로 가인이 어떤 짓을 했습니까? 동생을 죽였어요. 그 마음속에 시기가 나타나고 그 마음속에 질투가 있어서 동생을 죽였어요. 그래서 이 가인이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게 되죠. 가인이 죄를 지은 이후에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갔으면 참 좋았었는데, 가인이 죄를 범한 이후에 가인이 성경에 보니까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동쪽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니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요, 가인이 하나님의 낯을 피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피해서 숨어서 하나님에게 멀어져서 도망간 거예요. 하나님을 피해 도망갈 수 있습니까? 없죠. 근데 가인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하나님과 좀 더 떨어지기 위해서, 하나님에게서 더 멀리 가기 위해서 에덴 동쪽 놋땅에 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가인이 하나님께로 점점 더 멀리 가서 살아가면서 그 자손 라멕 시대에 이르게 되면, 라멕 시대에 이르게 되면 완전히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후손들이 돼요. 그래서 이 사람의 딸들의 후손들이 이렇게 흘러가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들의 후손은 누구예요? 아벨이 죽었잖아요. 아벨이 죽고 난 다음에 하나님은 누구를 주셨습니까? 셋이 태어났죠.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의 세 번째 셋을 주신 겁니다. 세 번째 아들로. 그래서 셋이 살아가면서 아들을 낳았는데 에노스를 낳았어요. 그래서 이 에노스가 태어나고 이 에노스 시대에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이런 말이 나옵니다. 에노스 시대의 사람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그러니까 셋의 후손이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로 이렇게 번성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문제는 이제 이 노아 시대에 와가지고 수많은 세월이 흘렀죠? 노아 시대에 와가지고 하나님을 믿는 이 셋의 후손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말하는 이들의, 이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았더라. 이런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그냥 결혼했다 의미로 표현하고 있는데 그 이상의 의미가 있어요. 결혼이라는 것은 함께 사는 거죠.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함께 온전히 동화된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믿음의 후손인 이 셋의 후손들이 불신앙의 후손과 가까워지면서 점점 가까워지면서 뗄래야 뗄 수 없는 결혼의 모습으로 표현을 하면서까지 그들이 그들에게 푹 빠져서 불신앙의 삶의 모습을 닮아갔다라는 뜻이에요. 믿음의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을 전도하고 그들을 신앙으로 이끌어야 하는데 오히려 믿음의 사람들이 불신앙의 사람들에게 동화되어서 똑같이 불신앙의 길로 걸어간 거예요. 자, 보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이 결혼해서 그들이 자녀를 낳았는데요. 사 절에 보세요. 어떤 자녀를 낳았어요? 여기 보니까 그들은 용사라. 그러죠? 그 다음에 그들은 고대 명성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대단한 자식을 키운 것 같죠? 좋은 쪽으로 이렇게 표현했으면은 참 좋죠. 용사고요, 명성 있는 사람으로 자녀를 키웠으면 참 잘한 거죠.
근데 문맥의 흐름이 그렇지가 않아요. 여기 보니까 먼저 그 앞에 보면 당시에 땅에는 뭐가 있었어요? 네피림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네피림이 있었더라. 이 네피림은 누구냐면은 거대한 신체를 가진 폭군, 침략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요즘 말로 이야기하면 덩치 큰 깡패예요. 이때 당시에 덩치 큰 깡패가 있었더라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서 그 후에, 그 후에도 보세요. 덩치 큰 깡패가 있었고 그 후에도 용사고 명성 있는 사람들이 있었다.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덩치 큰 깡패가 있었는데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이 결혼해서 자식을 낳는데 그들도 용사고 그들도 명성 있는 사람이야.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맥의 흐름을 보게 되면 이 용사나 명성 있는 사람들의 좋은 의미로 표현한 용사가 아니에요. 전쟁에 나아가서 군사들을 이끌고 나아가 전쟁의 승리를 이끄는 그런 용맹한 용사가 아니에요. 이 용사의 의미는요, 문자적으로 우두머리, 똑같은 거예요. 우두머리, 강한 자 이런 뜻인데요. 약탈하고 짓밟고 빼앗는 타락의 주역들을 의미하고 있어요. 이 용사라는 말이 의미가요. 그리고 명성 있는 사람은요, 좋은 의미의 명성이 아니고 악명 있는 사람의 명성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악명 있는 명성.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과 결혼해서 자식을 낳고 그 자식을 키워나갔는데 결국에는 못된 짓을 하는 자식들만 키웠다는 거예요. 악명 높은 사람들만 키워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불행해요. 그래서 이들의 자식들이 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의 모습이 아니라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자신의 명성을 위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짓밟고 밟고 일어서는 그런 사람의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이제 많이 가득가득 가득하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신앙을 가진 사람이 불신앙을 가진 사람과 함께 살아가면서 불신앙의 삶의 모습으로 따라가서 똑같이 죄를 범하는 그런 상태에 이르게 됨으로 인해서 세상의 죄가 가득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들은 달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믿음을 가진 사람은 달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께 나와 예배해야 되지 않겠어요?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된 삶의 모습을 조금이라도 드러내고 드러내고 드러내어서 결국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의 모습을 갖추어 나아가는 그런 자가 진정 믿음을 가진 사람의 모습이 아닐까요? 예레미야서 오 장 일 절에 보면은 예루살렘 성이 망하는 이유를 설명하는데요. 예루살렘 성이 망하게 돼요. 망하는 이유가요, 의인 한 사람이 없어서 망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찾으셨거든요. 예루살렘 성을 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를 찾았는데 한 명이 없었어요. 한 명이 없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성이 망합니다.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 성이 망하는 그 망하는 장면을 보게 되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의인 열 사람을 하나님 앞에 놓고 기도했잖아요. 의인 열 사람만 있으면 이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지 않으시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yes라고 했어요. 그래, 안 시킬게. 근데 의인 열 사람이 없었어요. 그 소돔과 고모라가 망했잖아요. 유황불로 망했잖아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믿는 의인 열 사람만 있었다면 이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지 않았을 거예요. 의인의 역할은 바로 이거예요. 오늘 우리 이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역할이 바로 이거란 말이에요. 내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내 가정에서 살아가는 삶의 위치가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믿음의 모습을 드러내는 자, 하나님을 찾는 자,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이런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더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은 더 기다려 주시고 죄인들이 회개하여 돌아오기를 하나님이 더 기다리고 계십니다. 노아 시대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하나님을 예배했더라면 그 시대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지 않았을 것이고, 사람의 딸들이 유혹해 들어온다 할지라도 그 유혹을 물리쳤더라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았을 거예요. 성을 지키는 경비병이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 경비병이 성을 이렇게 지키다 보면 아무 일도 안 나타나잖아요. 그죠? 보초를 서보면 아무 일도 안 나요. 근데 매일매일 보초를 섭니다. 매일매일 경비합니다. 그 성을 지키기 위해서 경비를 해요. 근데 만약에 이 경비병이 아무리 경비를 서봐도 아무 뭐 적이 쳐들어오는 것도 없고 뭐 이상한 반응도 없고 성이 무너지는 징조도 없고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도 다른 날과 똑같겠지라고 하면서 경비에 경비 쓰지 않고 술 마시고 총도 저기 버려놓고 그냥 이렇게 편하게 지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적이 쳐들어왔을 때 적을 막을 사람이 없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들이 믿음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으면 경비를 안 서는 거예요. 적이 쳐들어올 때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가정에 악한 사단의 세력이 공격해 들어올 때에 경비 서는 믿음의 사람들이 없다면 그 가정이 무너지게 된다는 거예요. 한 나라가 망하고 한 가정이 망하는 것은 믿는 사람들이 믿음을 지키지 못할 때 오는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로서 바로 기능을 행하지 못할 때, 세상과 더불어서 세속의 즐거움에 빠져들 때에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성도가 예배를 포기하고 믿음대로 사는 것을 포기하고 세상의 방법과 인기대로 살아간다면 여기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노아의 시대의 문제점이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처럼 살았다는 것. 죄악에 머물러 있었다는 것. 이것이 노아 시대의 문제점이에요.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이 노아 시대에 이런 하나님의 심판을 하시기 전에 경고의 말씀을 하셨다는 게 참 놀라웠습니다. 그 노아 시대의 이 추악한 죄악성들을 하나님이 보시고 그냥 그들을 심판하신 모습이 아니라, 보세요. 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자, 이 말씀이 뭐냐면 경고의 메시지예요. 하나님께서 이 노아 시대의 사람들에게 이 경고의 메시지를 선포하셨는데 여기에 보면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한다라는 말씀이 나오죠. 나의 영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생명, 그 생명을 의미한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인간이 타락의 절정에 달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을 통해서 그들의 생명을 거두어 드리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경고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이 육신이라는 말은 단순한 이 body를 말하는 게 아니고 그들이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죄인이 되었다라는 뜻이에요. 세 번째 경고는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이것은 백이십 년이 지나면 대홍수가 임할 것을 하나님께서 예언적 경고로 하신 말씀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백이십 년이 지나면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하시리라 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따라서 이 기간은 타락한 인간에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시간이죠. 한번 뒤집어 보세요. 너희들의 생명이 백이십 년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신 이 경고의 메시지가 하나님께서 백이십 년 동안 참고 기다리시겠다라는 말씀이에요. 타락한 죄인에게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백이십 년 동안 주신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것이 바로 은혜의 시간이죠. 노아가 몇 년 동안 방주를 짓습니까? 일반적으로 백이십 년이라고 봅니다. 노아가 방주를 짓는 횟수가 백이십 년. 그냥 노아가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지으면서 방주만 만들었겠습니까? 사람들이 물어보지 않았겠어요? 당신 왜 방주를 지어요? 그럼 뭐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노아가 말을 했겠죠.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데 하나님이 방주를 만들어라고 말씀하셨어. 그래서 내가 지금 방주, 방주를 만드는 거야. 하나님의 심판에 임할 거야. 하나님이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하신대. 그래서 내가 준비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백이십 년 후에는 누가 구원을 받았습니까? 하나님이 물로 심판하실 때 누가 구원을 받았습니까? 노아 시대의 사람들 중에 누가 구원을 받았나요? 노아와 그의 가족뿐이에요. 여덟 명이에요. 왜 다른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했을까요? 그들에게 회개의 기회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왜 다른 사람들은 구원을 받지 못했을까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를 무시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경고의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노아를 통하여 방주를 만들면서 그 백이십 년한 긴 세월 동안에 하나님께서 참고 기다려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의 메시지를 이 시대의 사람들이 한결같이 무시했다라는 겁니다. 인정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 절에 보세요. 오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임에도 불구하고 이 노아 시대의 사람들의 상태가 그들은 자신들의 죄악을 세상에 가득 채워나가고 있었어요. 그들의 생각이 항상 악한 것뿐임을 그런 상태로 살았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들이 구원을 받지 못한 겁니다. 죄는요, 썩어지지 않습니다. 없어지지 않습니다. 어떤 사건은 지나가면 잊혀지고 없어지지만 그러나 죄는 그대로 남아있어요. 여러분, 컵에다가 물을 따르면, 보이지 않는 컵에다가 물을 따르면 조금 이렇게 따르면 아무런 변화가 나타나지 않죠. 안 보이잖아요. 근데 계속 물을 따르면 이 컵에 물이 차고 그 다음에는 밖으로 흘러 넘치죠. 이 죄라는 성질이 바로 이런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잖아요. 아무 일도 안 생겨요. 내가 주를 예배하지 않아요? 아무 일도 안 생깁니다. 오케이. 컵에 물이 조금 따라진 거예요. 죄가 조금 모아진 거예요. 그러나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괜찮아요. 그 죄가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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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 넘칠 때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된다는 사실. 죄의 성질이 바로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경각심을 가져야 돼요. 나의 죄가 하나님 앞에 범하는 범죄의 모습들이 쌓이고 있지는 않는지, 하나님이 정말 한탄하시고 후회하시는 모습들로 내가 살아가고 있는 부분은 없는지, 우리는 늘 그 경각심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삶의 모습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사실. 노아 시대에 하나님께서 이런 경고의 말씀을 하신 것처럼 사실은 오늘 우리 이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경고의 말씀을 하셨어요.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에 보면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주의 날이 도둑같이 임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날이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주님이 다시 오신다라고 말씀하신 그 약속의 말씀 따라 도둑같이 우리에게 임한다라는 거죠. 근데 참 신기한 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예수님이 오시는 그 상황이 그때가 노아의 때와 똑같다라고 이야기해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에 보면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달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니라. 우리는 이 말씀을 정말 정말 피부로 느끼면서 기억해야 돼요. 노아 시대의 사람들이 무시함으로 그들이 다 멸망했잖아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하나님이 주신 경고의 말씀을 우리는 깊이 새겨서 노아 시대의 사람처럼 살지 말아야죠. 우리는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노아 시대 사람들처럼 살 것이 아니라 항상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노아처럼 말입니다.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노아는 죄악이 가득 찬 이 시대 속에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다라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 수 있었던 힘이 뭘까? 팔 절에 나와요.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뭘 입어요? 은혜를 입었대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확 주신 거예요. 은혜를 주셨대요. 오늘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넘치잖아요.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주시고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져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가 죄에서 놓임을 받았잖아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 큰 은혜를 입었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도 노아처럼 죄악이 가득한 세상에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은혜를 주신 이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를 이길 힘을 갖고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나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낼 수 있는 사람이 되었어요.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세상의 문화와 세상의 가치관을 이기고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통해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자가 되었어요. 우리에게는 이 믿음이 있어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어요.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반드시 기억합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고 우리는 죄에서 자유함을 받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범죄하게 되면 희망이 없어요. 심판밖에 없어요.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무리 부하게 살아간다 할지라도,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자랑하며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들에게 현혹되면 안 돼요. 오히려 우리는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하나님이 주신 사랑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생명을 통하여 자랑하고 그것이 우리에게 참으로 소중한 것임을 선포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가정이 지켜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믿음으로 우리 교회를 섬길 때 이 교회가 건강하게 자랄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 한탄하시면 안 돼요. 염려하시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성도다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실 것입니다. 세상을 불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때는 언제인지 몰라요. 그러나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노아의 때와 같이 예수님이 임하신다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노아 시대 사람들처럼 죄악으로 가득 채우면 안 돼요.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생각이 악한 생각뿐이면 안 돼요. 우리의 죄악을 성령의 불로 태우고 경건한 삶을 살려고 몸부림쳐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노아 그 시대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음으로 말미암아 노아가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요 완전한 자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로서 결국에는 그가 이 시대의 심판 앞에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았어요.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의 유혹을 물리치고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무너지면요, 여러분의 가정이 무너져요. 우리가 무너지면요, 교회가 무너져요. 그럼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너무너무 커요. 그러므로 이 사명을 우리가 다시 한번 불태우고 확신하고 믿음으로 살아 하나님 앞에 큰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